여러분은 존재하는 모든 곳에서 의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식을 느끼지 못한다 해도 여러분은 늘 전체 의식 안에 있습니다. 전체 의식 밖에 있는 것은 또 다른 전체입니다. 밤 하늘의 텅 빈 공간을 보세요. 그 공간은 의식으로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은하계 역시 의식으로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은하는 전체 의식 안에 있으며 은하계를 관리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의식을 좀 더 확장하여 그림을 넓히면 좀 더 큰 전체를 만나게 됩니다. 그 전체 역시 의식들로 꽉 차 있으며 그 의식들 또한 다른 의식과 연결됩니다. 이렇듯이 창조계는 의식으로 꽉 차 있으며 의식이 의식을 창조했으므로 모든 것이 허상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꽃, 아이들의 눈빛, 석양의 노을, 이 모든 것이 의식 안에서 만들어진 허상들입니다. 그러므로 무에서 유를 만든 것이 아니라 무에서 무를 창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체 의식은 무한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의식은 하나의 의식 안에서 무한한 것입니다. 때때로 근원으로 돌아가려 하는 영혼들의 의지는 극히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아무리 멀리 깊은 곳으로 의식 여행을 한다 해도 전체 의식 안에 있는 여러분은 의식의 근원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근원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데 영원히 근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의식의 체험은 여러분의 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 몸은 체험하고자 하는 영혼을 담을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영혼을 담은 용기가 의식의 장입니다. 의식은 크게 네 가지 몸체로 체험을 하는데 첫 번째 몸이 육체입니다. 이는 부모로부터 받은 물질적 몸입니다. 두 번째는 감정체입니다. 이 역시 부모로부터 받은 감정적인 몸입니다. 세 번째는 정신체입니다. 이는 태어나기 전 결정된 정신적 몸입니다. 끝으로 네 번째는 영체입니다. 이 역시 태어나기 전 결정된 영적 몸입니다. 육체와 감정체는 여러분이 선택한 부모로부터 받습니다. 정신체와 영체는 여러분 트랙의 집합영혼들이 결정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몸이 매 순간 서로 작용하며 무수히 다양한 체험을 만들어냅니다. 인간으로 체험한다는 것은 이 네 가지 몸의 체험을 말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현실 체험의 메커니즘에 대하여 좀 더 알 필요가 있습니다. 현실 체험의 단위는 하나의 막입니다. 비눗방울을 빨대로 불게 되면 무수히 많은 비누막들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만들어진 막들은 막과 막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여러분의 현실 체험은 이와 비슷합니다. 여러분은 네 개의 몸체 막으로 둘러 있습니다.
육체의 막이 있고 그 위에 감정체, 정신체, 영체의 막이 차례로 있습니다. 이 막은 다른 이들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수히 다양한 체험을 끝없이 만들 수 있는 것은 다른 이들과 이 막들이 서로 관계하며 만들어내는 다양하고 무수한 체험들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체험의 막이 한 개 만들어집니다. 막의 크기와 정교함은 파동이 낮을수록 커지고 견고해집니다. 그러다가 다른 누가 끼어들게 되면 또 다른 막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비누방울을 빨대로 불면 만들어지는 또 다른 비누방울처럼 이렇듯 현실 체험의 단위는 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인간뿐만 아니라 시스템의 모든 창조물들에 적용됩니다. 약간 구조적 차이는 있습니다만 크게는 행성과 행성 간, 태양계와 태양계 간 역시 막으로 체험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체험하고 있는 지구는 아주 특별한 몸 매트릭스 중에 하나입니다. 현실에 무수히 많은 현실 체험의 막들이 존재합니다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매트릭스는 지금 여러분이 속한 지구 매트릭스입니다. 여러분들은 늘 하나의 현실, 하나의 지구, 하나의 우주라는 착각과 베일을 통해 현실 게임을 하길 원했고 그렇게 현실을 체험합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과 다른 문제입니다. 수없이 겹쳐져 있는 무한대의 현실과 여러 차원의 태양계들이 있으며 수많은 시스템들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이 무수한 현실에서 동시에 체험하듯이 지구 역시 많은 현실을 동시에 체험합니다. 그것은 우주도 다르지 않으며 서로 연관되어 프랙탈적으로 체험함으로써 무한대의 현실 체험이 동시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의 현실, 하나의 지구, 하나의 우주를 고집하지 마십시오. 그러한 고정관념을 지니고 있는 한 전체에 대한 딜레마에 빠질 것입니다. 그토록 무수히 많은 전체가 체험하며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주, 지구 그리고 인간들에 대해 정의를 내리는 것은 참으로 어려우며 설령 정의를 내린다 해도 곧 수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존재하는 모든 매트릭스를 하나의 밀도 차원로 표현하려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여러분은 밀도의 정도에 따라 진동수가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은 더 높은 파동대의 현실로 가려는 경향이 있는데 그곳에는 이미 여러분들의 다른 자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수많은 상위 자아들이 이미 다양한 밀도 차원, 5, 7, 9차원에서 체험 중입니다. 이곳에서 더 높은 밀도 차원으로 가는 경우는 의식을 확장하여 그러한 사실들을 알게 되고 인정함으로써 상위자아와 합쳐지는 때이며 이는 극히 예외의 경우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체험이므로 모두 좋습니다. 근원으로 향하려는 노력 역시 참 좋습니다. 차원의 높고 낮음에 대해 말하고 무엇이 더 좋다고 판단하는 것 역시 좋습니다.
더욱이 현실의 불편함으로부터 벗어나려 애쓰는 모습 또한 좋습니다. 모든 것은 단지 체험일 뿐이며 하나의 그림 안에서 질서 있게 나아갑니다. 늘 기억하십시오. 전체는 여러분들을 통해 체험 중이며 여러분들이 만든 수많은 현실에 스스로 존재함으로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무한하고 영원 불멸의 존재입니다. 영원하고 무한한 근원의 일부임을 선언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완벽하며 완벽했으며 완벽해야 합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